<laughs> kenya nyeri, 아이고, 한 5초 더 구웠는데, 어? 맛있을 것 같아.
뭐야?
kenya nyeri 이것도 이따 먹어봐야지. 내일 먹어볼까? 너무 많은데 먹을게. <laughs> 예, 반갑습니다. 양 바리스타입니다. 예. 오늘은 kenya nyeri, 예, 어제 로스팅 해둔 거고요. 예, kenya 니에리를 이용을 해서, 예, 커피를 한 잔 마셔보려고 합니다. 예. 요거는 매장에서 사용할 원두라서요. 예. 한 20, 한 5g 정도 사용을 하겠습니다. 분쇄도는 두 단계 정도, 중간보다 두 단계 정도 굵게, 예, 좀 연하게 좀 마시고 싶어서 굵게 분쇄를 하겠습니다. kenya 영상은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습니다. 예. 어제 인도네시아 만델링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 종이 필터는 rinsing을 안 해도 됩니다. 예. 근데 이걸 rinsing을 하게 되면, 그래도 하게 되면, 하리오나 칼리타처럼 하게 되면 이 틀이 무너지는 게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칼리타웨이브 같은 경우는 rinsing을 안 하고요. 그냥 서버만 따뜻하게 한번 뜨거운 물로 데우고, 예, 커피를 내리겠습니다. 자, 이제 가운데부터, 예, 천천히 바깥쪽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예. 어제 로스팅한 거라서, 예, 아, 향 좋습니다. 그리고 커피를 조금 연하게 마시고 싶은데 그동안 케냐 니에리로 칼리타나 하리오로는 뭐 늘상 마셨기 때문에 <laughs> 예, 케멕스, 뭐 하리오, 클레버 뭐 늘상, 예, 자주 즐겼기 때문에, 예, 오늘은 예, 칼리타 웨이브를 이용을 해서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가운데부터 천천히, 예, 안쪽으로, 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웨이브 드리퍼 특성 때문에요. 예, 이거는 뭐 리브 바깥쪽까지 전체적으로 다 적셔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추출하는 양은 320ml입니다. 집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머그컵, 예, 뭐 한 300에서 300ml 전후죠. 예, 그래서 저는 한 300, 저도 그래서 한 300 전후로 추출을 하겠습니다. 토요일이라 좀 한가합니다. 예. 어제 모처럼 만에 저녁에 딸아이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이 음료 가격에 대해서 20대가 경제생활을 뭐 필요하면 하겠지만, 예, 자기들 친구들 중에서는 경제활동을 전문적으로 본격적으로 하는 친구들도 있고, 알바, 용돈 때문에 이제 아르바이트 하는 친구들도 있고, 예, 뭐 다양하게 있다고 합니다. 근데 <laughs> 이제 저희 애기는, 아이는 그 커피를 안 마시기 때문에, 예, 뭐 그냥 애들 입맛이죠. 뭐, 예, 뭐 달달한 거. 예, 커피가 완성이 됐습니다. 예.
어이, 뜨거라. 예, 잡향을 좀 빼주고요. 예. 이렇게 해서 한 잔이 완성이 됐습니다. 케냐 nyeri, 예, 뭐 아주 뭐 그 케냐 원두 중에서 고품질의 뭐 그 원두라고 얘기하기는 한계가 있죠. 그냥 대중적인, 그냥 웬만한 카페 가서 케냐 handdrip 커피 판매하는 데 가서 케냐 AA라는 문구로 hand drip을 주문을 하면 티카, 그 다음에 지금 요 nyeri, 뭐 키암부, 뭐 그 정도 선에서, 예, 아마 드시게 됩니다. 근데 그냥 그 생산 농가에 대한 그런 표기는 아마 안 돼 있는 데가 많을 겁니다. 예. 복잡하거든요, 그것까지 하면. 예. 그리고 맛도 뭐 사실 구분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죠. 예. 신라면, 진라면, 예, 이런 것들은 구분할 수가 있죠. <laughs> 근데 커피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거랑 또 좀 다르죠. 예를 들어서 뭐 이천 쌀맛하고 철원 쌀맛 구분하기 좀 어렵죠. 예, 그런 것처럼. 그래서 하여튼 뭐 한 그 정도 선. 그래서 커피 점수로 따지면은 70점대 후반에서 80점대 초반 정도, 그 정도 선의 원두들이 일반적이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아, 향은 진짜 좋네. 아, 좋습니다. <laughs> 잊고 있었던 맛이네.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저도 방금 식사를 마쳐서 아유, 아유, 좋습니다. 후미도 좋고 입안에 딱 들어왔을 때 그 커피 향이 입안에 쫙 퍼지는 그 임팩트가 굉장히 좋네요. 예. 후미도 아주 은은하고.
아주 좋습니다. 요거 혹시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얼마 안 하니까 요거 한번 들여나 보십시오. 이거 <laughs> 아주 재주꾼입니다. 이거. 예, 칼리타웨이브 드리퍼죠. 예, 아주 재주꾼입니다. 칼리타하고 하리오에서 맛볼 수 없는 아주 풍부한 바디감을 느끼게 해주네요. 예, 산미도 아주 살짝 곁들여지는데 산미 베이스보다는 다른 풍미가 굉장히 좋네요. 제가 한때 또 케냐에 목을 맨 적이 있어가지고, 예. <laughs> 예. 사연이 많죠, 케냐하고는 제가. 하여튼 어제 그 딸아이하고 얘기를 하다가 이제 커피값에 이제 음료수를 그 20대 젊은 친구들이 생각하는 커피 가격, 음료 가격, 이제 카페를 갔을 때 친구들 만났을 때 뭐 술도 먹을 거고, 예, 음료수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예, 그래서 카페를 이용을 많이 하죠. 갔을 때 그 이제 음료의 가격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뭐, 아예 꼭 그런 얘기는 아니지만 하여튼 제가 그 얘기를 하면서 느꼈던 게 음료의 가격이 왜 쌀까? 어제 저녁에 하고 아침에 이렇게 카페를 오는데 그 생각을 좀 잠깐 해봤었습니다. 음료 가격이 왜 쌀까? 뭐 여러 이유가 있을 거고 있겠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저도 부족한 게 많지만 그냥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겁니다. 실력이 관건이 아닌가. 실력이 있다면, 실력 있는 사람은 음식을 만드는 재료를 나쁜 걸 쓰려고 노력하질 않죠. 가급적이면 좋은 맛을 내려고 더 욕심을 부리고, 좋은 맛을 내기 위해서 좋은 재료를 고르려고 노력을 하고, 그 노력을 하다 보니까 더 좋은 재료들을 보는 식견이, 안목이 뛰어나지고 점차 그 기능이 발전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좋은 재료를 쓰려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게 반영이 되는 거죠. 음식 값에. 반대로 금액이 적을 때, 소위 말하는 빽다방이나 메가커피라든가 그런 데에서 커피가 1,500원이죠. 하여튼 그냥 그러면 1,500원에 커피를 팔고 라떼도 저렴하죠, 굉장히. 다른 에이드도 저렴하고 다 저렴합니다. 스무디도 저렴하고. 그러면 저렴하면 손님이 많이 온다. 많이 오겠죠. 저렴하니까, 양이 많으니까 또 손님이 많이 온다. 손님이 많이 오는 거하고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거하고는 좀 다른 거 아닌가요? 제 음식이 맛있다, 거기 음식이 맛이 없다, 이게 아니고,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럼 과연 거기에서 쓰는 재료가 진짜 과연 박리다매일까? 좋은 재료를 쓰면서 마진을 덜 보고 소비자한테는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걸까? 운영이 될까? <laughs> 그게. 예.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역산을 해보면 결국에 대리점들의 마진을, 대리점들이 자기네들 이익을 줄여서 좋은 재료를 가져다가 저렴하게 판다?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 논리는 납득이 되지 않는 논리입니다. 마진을 안 보고 많이 팔려고 한다. 박리다매를 한다? <laughs> 글쎄요. 제가 예전에도 그런 얘기를 막 열어 올려서 누군가한테 막 하려다가 그만둔 기억이 있는데, 이런 얘기하면 이제 공멸하는 거니까. <laughs> 그리고 솔직히 자세히도 모르고. 예. 근데 이제 커피 가격을 저렴하게 판매를 한다는 건 원두 가격이 좋은 원두를 쓰면서 과연 그 업체가 마진을 덜 보고 싸게 팔을까? 그 질문을 한번 상식선에서, 그냥 상식선에서, 일반인 선에서 꼭 뭐 동종업계라든가 경쟁업체라서 견제를 하고 뭐 이런 차원이 아니고 상식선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 업체는 그러면은 유지를 어떻게 하나. 그리고 최소한 유지를 하려면 그럼 까지고 파나? 손해를 아주 뭐 타이트하게 보고, 뭐 그래요. 글쎄요. 그런 계산까지 해보면, 그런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저는 제가 뭐 싼 음료를 가서 먹어라 먹지 마라 라는 얘기는 안 하죠. 예, 친구들끼리 어울리다 보면 뭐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예, 이 맛도 보고 저 맛도 보고 다양한 맛을 봐야지 자기 기준점이 생기겠죠. 그리고 자기 취향이 생기는 거죠. 제가 뭐 이런 취향을 가져라 마라, 본인이 느끼면 해라 마라 할 이유가 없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얘기만 듣고 말았는데, 그리고 이제 혼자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본 거죠. 과연 저렴하게 판매하는 업체들은 그 사람들은 재료를 어떤 재료를 쓸까? <laughs> 예. 예전에 한참 뭐 이제 그런 생각을 또 할 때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예. 어떻게 하면 맛있는 음료를 맛있게 만드나. 지금은 사실 그렇게 예전처럼 막 그렇게 뭐라 그러죠? 그렇게 막 몰두해가지고 막 들였다 파고 뭐 하루에 뭐 10잔, 20잔, 뭐 30잔, 40잔 마셔서 마셔보고 맛보고 사실 이제 그런 단계는 지났죠. 제 커피가, 제 음료가, 제가 만든 음료가 맛있다 맛없다를 떠나서 이제 경륜이 좀 생기다 보니까, 예, 뭐 그 정도의 룸은, 예, 뭐 어느 손님은 뭐 진하게 달라, 연하게 달라 그러면 제가 그 강도를 지금까지 카페를 운영을 하면서 이제 경험한 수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대충 가늠해서, 예, 서비스를 해드리죠. 그래서 그분이 이제 만족했는지 안 했는지 솔직히 모르죠. 예, 그렇지만 하여튼 그런 기준점은 어느 정도 갖게 되어 버린 거죠. 예. 하다 보니까, 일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그런 변수들을 어떻게 대응을 할까 해서 제가 또 이렇게도 만들어 보고 저렇게도 만들어서 먹어보고 그런 데이터들이 있죠. 이거는 뭐 누구만의 특별한 기능이 아니고요. 예, 하다 보면 그 일에 젖다 보면, 예, 그런 거는 익숙해지는 상황들이니까요. 예. 그래서 지금은 뭐 4, 5년 전처럼 그렇게 그런 열정은 아니지만 이제 그 열정이 다른 시각으로 바뀌었죠. 다른 쪽으로 이제 좀 옮겨 붙었죠. 지금 이제 원두하고 이제 뭐 이런 쪽이죠.
그때는 참 치열하게 생각을 했었던 논쟁거리 중에 하나였습니다. <laughs> 음료를, 아니 이런 재료를 쓰는데, 그래서 제가 참 아이러니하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희는 제 그 레시피 동영상 올린 것들 중에도 똑같이 나와 있지만, 특히 이제 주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착즙을 합니다. 예. 뭐 다른 데서 다 그렇게 하겠지만, 뭐 블렌더에 갈고 저 그러지 않고요. 그냥 쭉쭉 짭니다. 그냥. 예. 집에서 먹는 거죠, 완전히 뭐. 예. 엄마한테 주스 한 잔 달라 그러면 과일 집에 있는 거 냉장고 꺼내 가지고 반 잘라 가지고 그냥 착즙기에서 쭉쭉 짜서 주는 거 있죠. 예, 그냥 집에서 먹는 거죠, 뭐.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그거를 먹고 남기고 갑니다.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거죠. 안 그러면 뭐 바빠서 그냥 갔을 수도 있고. 근데 그거는 제가 뭐 상식선에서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 뭐 한 1시간 넘게 있었는데 음료를 안 마시고 가셨다는 건 맛이 없다는 거죠. 예. 주스 뭐 한 세 모금 빨면 없는 건데. 그런 걸 유추를 해보면 우리가 단맛에 스타벅스, 뭐 커피빈, 뭐 기타, 예. 그래서 거기서의 단맛에 얼마나 길들여져 있는가, 거꾸로 역설적인 거죠. 예. 가면 뭐 맨 단 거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진짜 신선하고 맛있는 과일의 맛을 그 단 거에 익숙해져 있어서 그걸 거부하는 거죠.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죠. 예. 저는 꽤 오랜 시간 동안 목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예, 아주 쓸데없는 얘기가. 아유, 좋습니다. 이거 한잔 마시고 이따 가면 딱 좋겠네요. 그래요, 뭐 딸아이하고 오랜만에 얘기하다가, 예, 그 화두가 이제 계속 머릿속에 떠나지 않아갖고 이런저런 생각한 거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아이고, 오늘 주말인데 시간이 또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예. 저는 일요일날 내일 쉬고 <laughs> 월요일날 또 한번, 예, 영상을 찍어야죠. 고맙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